금방 잘 가지시는 거예요?
아니, 나 4, 5년 만에.
5년, 4, 5년 만에.
그리고 또 왜냐면 또 이거를 방송에서 얘기해도 되나? 왜냐면 그날 약간 예민해져 여자들이. 그때 남편한테 닥달하면 남편들도 부담스러워해.
음,
그러니까
음,
뭐
서로 이게 이런 호르몬이 안 좋아서 더 안 생긴대.
음, 음.
차라리 그냥 배란일을 잊어버려야 돼. 그러니까 수시로 사랑을 나눠.
오케이.
정말.
결혼하고 한 2년 지나니까 내가 배란이 될 것 같아.
<laughs> 아 진짜, 아 정말 여자들은 그때 되면 되게 예민해져요. 그걸 좀 헤아려줘야 돼. 그러고 나서 나중에 임신 됐을 것 같아.
네.
나중에 화장실 갔다 혹시 생리라도 나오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. 그 남편들이 많이 위로해줘야 돼.
음.
난 그거 다 알고 있거든요. 그 마음 내가 아마 되게 많이 알고 있, 내가 그 단계 아니야?
아직 저희는 그 단계까지는 아니고.
미안하다. 나 하여튼 그 아픔을 겪었거든요.
열심히 노력할게요.
하여튼간 쌍둥이.
부럽다!
진짜
<laughs> 둘이도 너무 부러워요. 보기 너무 좋아.
그대로 딱 닮은 것 같은데?
음.
웃는 거는 저 닮았어.
예.
눈 사이즈는 우리 신랑 닮고.
어.
너무 기분 좋다.
좋겠다.
또 예쁘다 그러니까.
나 딸 낳고 싶다.
아, 뭐예요? 이거 자기 자랑하러 온 거예요, 지금?
<laughs> 남편분 좋다.
애기 잘 키우세요.
알았어요.
화이팅.
둘이도 항상 행복하게 살아요.
고마워요.
안녕. 고마워요.
오늘 어때?
<laughs> 뭐 꽁트를 했어, 여기서.
조심히 가세요.
<laughs> 네, 고마워요.
네.
긴장된 마음으로 촬영장으로 향하고
녹화 고고싱.
잠시만요. 단체 사진 찍고 식사하실게요.
꽁트가 있어서 이상하게 요새는 우리 어머니들 다 그러시나요? 애기 낳고 기억력이 그렇게 없어지고 못 외우겠어요. 제가 그 잘못만 하면서 또 제왕절개까지 해서 그런지 이게 기억력이 완전히 지금 감퇴가 돼가지고 심히 걱정이 됩니다. 그래도 재밌게 할 것 같습니다. 네. 화이팅!
드디어 녹화에 들어가는 장영란. 늦은 밤까지 계속되는 촬영. 드디어 끝났는지 밝은 표정으로 녹화장을 나서는 장영란.
드디어 끝났다. 수고하셨습니다.
녹화 전 여유로웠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
집에 가면 돼요. <laughs>
빨리 가고 싶으시겠어요?
지금 막, 눈에 아른아른해. 지금, 처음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던 거거든요. 그러니까, 되게 걱정되네. 진짜 워킹 잘 봐주는데도 혹시나 요새 엄마를 알아보니까 찾지 않았을까 막 걱정도 되고.
남편분이 잘 봐주신다면서요?
그러네. 워킹맘들 대단해요, 진짜. 보고 싶다.
방송인에서 초보 엄마로 돌아가게 된 장영란. 집에 있는 아이와 남편 생각에 행복하게 집으로 출발.
다음에 또 뵙겠습니다, 여러분. 네. 안녕. <laughs>
유독 햇볕이 뜨거웠던 8월. 물 좋고 산 좋고 공기 좋은 곳에서 장영란을 다시 만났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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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니, 오늘 어쩐 일로 이렇게 나오신 건가요?
우리 지금 어머니 아버님 이쪽으로 오세요. 갑자기 지금 카메라가 또 오니까 당황한.
네.
우리 지금 가족끼리 함께 놀러 왔어요.
어,
너무 멋지신 저희 아버님.
네, 안녕하세요.
정말 며느리를 너무 사랑하신답니다. 그죠, 아버님? <laughs> 그리고 저희 너무 아름다우신 우리 어머님, 그 다음에 우리 멋진 도련님, 네, 그리고 저의 반쪽, 저희 신랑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안녕하세요.
어.
안녕하세요.
커플 모자 쓰시고 아직도 신혼 같으세요.
신랑이 좋지?
좋지. 아직도 뽀뽀하면 마음이 두근거려요. <laughs>
여름 휴가 겸 시댁 식구들과 함께 온 이 여행이 기대되는 듯 무척이나 들뜬 장영란 가족. 숙소에 들어오자마자 가장 먼저 장영란이 한 것은 바로 가방 하나 가득 가져온 지우의 물건 정리.
애기짐이 진짜 뭐 만만치가 않아요. 정말로 무슨 뭐 수건부터 해가지고 혹시나 뭐 무슨 일이 있을까 해서 옷은 뭐 진짜 한 10벌 이상 챙겨오고 제가 챙겨야죠.
네. 혼자 다 챙기신 거예요?
제가 챙기고 이제 그 사이에 우리 저기 신랑은 또 애기 보고 있어야 되니까.
음. 아, 네.
그러니까 이거를 며칠 밤부터 고민해야 돼요. 못 챙기고 못 챙기고 못 챙겨야지 뭐 이런 생각을 해야 돼.
아,
아니 왜냐면 제가 옆에서 싸면 오히려 방해가 돼요.
네.
<laughs> 방해가 돼. 제가 정리하는
네.
애기 봐야 돼.
거 잘 못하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그 사이 애기 안고 있는 것만 해도 되게 고마워하고요.
애기 봐야 돼.
네.
지금 이것도 아침에 30분 만에 쌌어요. 푹 하면서 잘하더라고요.
장난 아니요. 육아 이렇게 힘든지 난 처음 알았어.
네.
일을 하지 않고 지우와 함께 있을 때는 언제나 도맡아서 아이를 본다는 남편. 집안일에 육아에 힘든 아내를 생각해서.